이천십이 다음 챌린저스 리그 최종 네 팀 가운데 이제 세 팀만이 남아있습니다. 춘천, 파주, 오늘 두 팀이 경기를 치르고 다음 주에 챔피언 포천 시민구단에게 도전합니다. 물론 포천의 챔피언은 아직까지 확정은 아닙니다. 정규리그 챔피언. 하지만 플레이오프 챔피언까지 차지하기 위해서는 단 한 경기만이 남아있습니다. 오늘 그 파트너를 결정하는 춘천시민구단과 파주시민구단의 경기, 김진호 해설위원과 변함없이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포천의 파트너 누가 될 것 같습니까?
네, 자 이제 드디어 결승 가는 길목에서 파주와 춘천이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어요.
파주는 저번에 청주와의 경기에서 조금은 어려운 경기를 펼쳤죠.
네.
춘천이 이 파주의 경기를 분명히 분석을 했을 거예요.
음.
이 파주의 오늘 약점을 어느 정도 공략할 수 있을, 있을지가 오늘 경기 관건이겠습니다.
음. 예. 아, 두 팀 나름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과연 아, 조덕진 감독, 파주의 감독, 그리고 함철권 전임 감독이시죠. 지금 춘천시민구단의 부단장으로 계신 함철권 감독은 과연 어떤 얘기를 하고 계신지 화면으로 만나보시고요. 저희는 경기 후에 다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감독님이라고 제가 못 불러드릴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사적으로 만날 때는 감독님이라고 계속 입이 너무 붙어서, 예. 하지만 춘천시민구단의 부단장님으로 계십니다. 함철권 전 감독님 모시고 오늘 파주시민구단을 맞아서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지, 예, 직접 여쭤보려고 합니다. 만나서 인사 여쭤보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시는 것 같은데, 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조덕진 감독님을 제가 조금 전에 만나봤는데 자신감이 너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작년 창단 준비할 때부터 저희 쪽으로 와가지고 동계훈련도 같이 하고 그랬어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저희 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좀 많이 알고 또 이상하게 리그 중에 만나면은 이상하게 저희가 지금 이전 이 패를 당했어요.
예.
예, 연습 게임 할 때는 또 틀리더라고요. 근데 아마 지금 이제 삼, 어, 저희도 준비를 많이 했어요.
어,
그에 대해서.
음,
그래서 아마 오늘 게임은 전에랑은 좀 틀릴 거라고 제가 아까 조덕진 감독님한테도 개인적으로 얘기를 드렸는데 아마 좋은 게임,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포천으로 가기 위해서는 오늘 반드시 좀 승리를 거두, 뒤는 없으니까요. 예, 오늘 마지막 홈경기에 반드시 승리를 가져가셔야 하는데 선수들 전체적인 분위기, 컨디션 좀 어떤지 감독님 보시기에 좀 궁금합니다. 예.
어, 아까 몸풀기 전에 선수들이랑 약간 대화를 했어요.
예.
예, 애들이 누구보다도 하고자 하는 의욕도 있고, 그리고 어, 시즌 중에 또 졌기 때문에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어도 승리를 하겠다는 선수들 의지랑 몸 상태들이 아주 최고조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네.
대화 나눠보셨다 하셨는데 가장 눈이 좀 반짝이는 선수 어떤 선수인지 저한테 좀 알려주시고, 예, 인터뷰를 저희가 마쳐볼까 하는데요.
네. 아마 주장으로서 이강민 선수가 예, 독, 도끼를 품은 것 같습니다.
아, 이강민 선수인가요?
아, 뭐 역시 춘천 핵심은 이강민 선수니까 어, 오늘 알겠습니다. 이강민 선수의 멋진 활약 저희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마 벤치에 계실런지 제가 관중석에 계실런지는 이따 경기 시작해봐야 알겠습니다만, 예, 끝나고 다시 한번 기분 좋은 인사 다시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인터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춘천시민구단 함철권 전 감독이었습니다. 얼핏 잡아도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두 시간 한 십여 분 만에 오셔서 기분이 정말 좋으신 것 같습니다. 파주시민구단 조덕진 감독님 모시고 오늘 춘천시민구단을 맞이해서 어떤 전술을 준비하셨는지 차근차근 여쭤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두 시간 반이 훨씬 훌쩍 넘어야 파주에서 여기까지 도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좀 일찍 도착하셨다고요?
예, 예. 예, 오늘 굉장히 또 편안하게 길이 뚫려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예, 예,
춘천 가다 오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춘천에서 좋은 소식이 있다고요? 감독님, 그 많은 지인들을 여기서 만난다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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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분들입니까?
뭐, 지금, 뭐, 현대제철 그 감독, 최인철 감독도 그렇고, 지금 송경섭, 지금 십, 전에 십칠 세 감독이었던 이제 송경섭 감독도 오고, 그래서 정응원한 거 하러 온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예, 음, 예, 어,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어, 중립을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오늘 춘천시민구단입니다. 지난주 승리 인터뷰에서 춘천만큼은 자신 있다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예, 어떤 근거인가요?
이제 우리가 여기가 익숙해요, 되게.
예. 네.
예, 겨울에 이제 동계훈련을 일로 왔고, 또 우리가 춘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또 올해 이제 뭐 이제 봤지만 이 대 일로 이겼고 삼 대 영으로 이겼고, 또 이제 누구보다도 이제 춘천에 대한 부분을 잘 아니까 선수들 개개인 부분에 또 우리는 그동안 참 힘든 경기를 하면서 선수들이 어떤 자신감, 의지, 열정 뭐 이런 모든 부분이 지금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봐요.
음. 예. 음, 어. 네. 음. 음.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오늘 라인업도 상당히 궁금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오늘 춘천 대비 맞춤형 전술 있을지 없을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좀 시스템을 바꿨어요.
아하.
예, 예. 조재석 선수를 좀 미드필더로 내렸고, 공격형 미드필더 미드필더로 내렸고, 이종호 선수가 조재석 선수의 자리에 공격형 미드필더에 서서 이제 완급 조절이라든지 뭐 이제 결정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오늘은 좀 다른 때보다도 더 세밀하고 빠르게 이제 공수 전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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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오늘 그렇다면은 어, 이종호 선수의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 수행, 거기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중계를 해드려야겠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파주시민구단의 멋진 경기 저희도 한번 다시 한번 기대해보고 새 역사, 이미 역사를 쓰긴 썼지만 새 역사 다시 한번 어, 이루어나가는 파주시민구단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주시민구단 조덕진 감독이었습니다.
Warmer Körper, heißes Kreuz, falsches Urteil, kaltes Grab. Auf dem Kreuze lieg ich jetzt, sie schlagen mir die Nägel ein. Das Feuer wäscht die Seele rein und übrig bleibt ein Mund voll Asche. Ich komm wieder in zehn Tagen als dein Schatten und werd dich jagen. Heimlich werd ich auferstehen und du wirst um Gnade flehen. Dann knie ich mich in dein Gesicht und steck den Finger in die Asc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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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che zu Asche. Asche zu Asche. Asche zu Asche und Staub zu Staub.
축구 경기 쉽지 않네요. 아, 아마 부단장님도 위에서 마음 많이 졸이셨을 것 같습니다. 춘천시민구단 함철권 부단장님 모시고 오늘 경기 대한 얘기 그리고 다음 주 포천전 어떻게 또 준비하실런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음 많이 졸이셨죠?
예, 삼 대 영 상에서는 좀, 어, 플레이들이 좀 루즈하고 그래가지고, 아유, 좀 마지막까지 좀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네.
<laughs>
끝나고 김용호 감독님하고는 어떤 얘기 나누실 생각이세요?
아, 고생했다 그러고요. 네, 마지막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결, 결승전인데, 또 뭐 최선을 다해서 우승에 도전해보겠다고 그렇게 얘기해야죠.
네.
뭐. <laughs>
경기 전에 이강민 선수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오늘 활약이 좀 정말 이름값 제대로 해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강민이가 그 중앙에서 그래도 어, 선수 경력이 있어가지고 노련하고 그다음에 선골을 시작하자마자 또 넣어줘가지고 게임이 쉽게 풀린 것 같았어요.
예. 네.
<laughs> 근데 마지막까지 좀 마음을 졸이게 했습니다.
네.
여기 관중들도 좀 뭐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저희도 참 많은 얘기들을 나눴었는데, 예.
다음 주 포천 진짜 시즌 최종전이네요. 이제 정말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결국 맞붙어야 될 팀이 맞붙지 않았나 그런 생각인데 일단 시즌 정적은 일 승 일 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
예, 어떻게 좀 준비를 하실 생각이세요?
어, 포천 팀이 팀 칼라가 워낙 많이 뛰는 팀이고 그래가지고 저희들도 뭐 그에 따라 또 준비를 잘 하겠지만은 어떤 결승전인 만큼 또 실력도 실력이지만 아마 정신적인 요소가 아마 좀 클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네.
오늘 회식 있습니까?
네, 회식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야, 꿀벌들의 맛있는 저녁 식사 저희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 멋진 경기로 예, 춘천 팬들께 꼭 우승으로 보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철권 부단장이었습니다. 자, 이강민 선수 만나서 얘기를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자, 아유, 좋으시죠?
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소감 한 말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올해 파주한테 두 번 졌는데 마지막 남은 여기 홈 경기에서 또 그것도 준결 준 플레이오프에서 마지막 경기라 생각하고 저희가 꼭 오늘만은 이기자고 했던 게 오늘 좋은 경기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왜 이렇게 막판에 어려운 경기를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네, 그게 축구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너무 많이 그런 경험도 많이 했고, 네, 끝까지 잘 지켜서 이렇게 더 오히려 챔피언 결정전 가기 전에 오히려 더 저희한테 좋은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구 분이었어요.
네.
본인의 골.
예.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저희가 느린 장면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골키퍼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볼이었어요. 무회전으로 날아간 거 혹시 아십니까?
네, 저희 들어가고 봤어요.
예.
들어가고 봤는데, 아, 오늘 경기 나가기 몸풀기 전에 이렇게 그닥 감이 좋지 않더라고요.
예. 어허.
네, 그랬는데 그래도 집중하자고 생각했던 게 또 그렇게 잘 맞아서 좋은 슛이 날아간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정말 멋진 골 두고두고 쓸 하이라이트 장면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 뭐 리그 정규 리그 챔피언 포천을 만나게 됐는데 일단 시즌 전적은 춘천이 앞서요.
네.
일 승 일 무로.
네.
예. 어떻게 또 한 주 보내실 생각이십니까?
네, 전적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경기고 저희가 이제 잘 남은 일주일 준비 잘해서 휴식 잘 취하고 챔피언 결정전 포천에 가서 저희가 우승컵을 꼭 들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완장 차고 있잖아요.
예.
오늘 끝나고 부단장님 얘기로는 회식 있다는 얘기가 <laughs> 있습니다.
예.
선수들하고 어떤 얘기 나누실래요?
네, 일단 좋은 거 먹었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휴식해서 네, 남은 일정 잘 준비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도 멋진 경기 부탁드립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추운 날씨이긴 합니다만, 아, 선수들이 뛰는 그 모습과 그 열정만큼은 한여름 불볕더위도 전혀, 어, 무색하게 만드는 뭐 그런 어떤 모습이지 않았나 싶네요. 오늘 두 팀 정말 멋진 대결 펼쳐줬습니다. 아, 막판까지 추격을 했던 파주시민구단의 선수들이 경기를 끝나고 그라운드에 들어 누워버리는 그 모습, 그 심정, 어떤 마음이 좀 이해가 되네요. 아, 결국 그 얘기는 춘천이 이겼다는 얘기인데요. 아, 포천시민구단의 결승전 파트너는 춘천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해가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요? <laughs> 해가 금방 사라졌네요. 자, 오늘 경기 김진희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셨는지 직접 한번 얘기를 들어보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사실 춘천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파주가 조금은 대등한 경기를 해줄 줄 알았어요.
예. 그렇죠. 음.
하지만 조금은 청주전과 마찬가지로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경기가 너무 원사이드하게 끝나나, 끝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이 파주의 저력이 무서운 게 막판에 들어서 몰아붙이기 시작을 했죠.
예. 네. 음. 그렇죠.
그러면서 따라갔지만 아쉽게 한 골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결승 진출은 실패를 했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아, 필요한 건 딱 한 골이었는데요. 아, 파주로서는 너무 좀 아쉬웠고, 춘천으로서는 뭐, 어, 이강민 선수 인터뷰까지도 만나보셨겠습니다만, 음, 막판에 조금 해이해진 것이 조금 아쉬운 점이 아닌가. 오히려 뭐 춘천 선수들에게는 아, 포천을 상대로는 끝까지 다 해야겠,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아마 어떤 약이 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자, 다음 주 포천시민구단과 춘천시민구단의 이천십이 다음 챌린저스 리그 챔피언 결정전이 펼쳐집니다. 저희 두 사람이 아마 중계를 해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만 챌린저스 리그 팬분들께서는 꼭 챙겨보셔야 하는, 어, 시즌 최종전입니다. 반드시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희 두 사람이 이렇게 계속 안타까운 탄성을 내 보이는 것은 저희 두 사람이 인사드린 케이에프에이 티비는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기 때문인데요. 내년 삼월이 또 돼서 축구 시즌이 다시 돌아오면 물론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만 지난 일 년 동안 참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경기를 중계를 해드렸고, 어, 이 시즌이 되면은 늘 아쉬워요. 그쵸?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는 그런 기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항상 아쉬운 마음이 남, 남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더욱 발전되고 더욱 재미있어지는 리그도 기대가 되지만 저희 두 사람도 더욱더 공부 많이 해서, 아, 내년에는 조금 더 재밌는 중계를 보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 큰 자리라도 올리고 싶은데 이렇게 카메라가 고정이 돼 있어서 내년 시즌 시작할 때 다시 돌아올 테니까 저희 두 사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 춘천과 파주의 경기는 춘천이 이 삼 대 이로, 어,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 두 사람의 마지막 중계는, 어, 이천십이 년 마지막 중계는 오늘로써 끝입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김진혜 해설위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